그게 지금 요즘에 이상하게 방송사고가 되게 잦네요. 예, 지금 예, 다시 켰습니다. 아까 <laughs> 채팅을 세상에 채팅이 안 올라가게 해놓고 방송을 하는 사람이 어딨어요. 그죠? 바보예요, 바보. 예. 그래서 아무튼 뭐 많이들 들어오시네. 예, 잠깐만요. 음. 아니야, 취소 안 할 거야. 예. 아, 이걸 켜주는구나. 예. 아까는 그 채팅창이 없었죠? 예, 감사합니다. 김정선님, 레나님, 김선민님. 예, 아유, 감사합니다. 케이와이에스님. 저는 사실 진짜 그, 저는 그, 아, 그 방송 전에 잠깐 그거 한 게 제 진심이었거든요. 전 별로 그냥, 아, 그냥 이랬는데, 아니, 왜 어떻게 제가 그걸 했는지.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그 정우재 프로나 아니면 박하림 프로나 뭐 킹나바님도 있고 좀 젊은 프로들이 했으면 좋겠는데 제가 나이가 제일 많더라고요. 감사합니다. 프로베님, 베프로님 감사합니다. 어, 프로님이시면 우리 그 영상 오셔야지. 그 올리셔야지. 아, 안지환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뭐 내년, 아, 타올! 타올이 정말, 타올이 압권이었어요. 타올이. 타올이, 타올이 진짜, 어우, 너무 피곤해. 너무 진짜, 아니, 열두 시 반에 가가지고, 아미가 프로님, 야, 프로님도 오셔야지. 우리 프로님 오셔가지고 그 방송 나오셔야지. 예, 대기가 장난 아니었어요. 대기가, 정말 대기가, 아니, 뭐 열두 시 반에 가서, 어, 방송 끝나고 집에 오니까, 아니지, 열한 시 십 분쯤에 끝났어요. 열한 시 십 분쯤에. 그래서 뭐 우리 이병옥 프로님도 만나서, 이병옥 프로님은 다음 주쯤에 우리 라이브, 에, 방송에 출연하시는 걸로 제가 또 거기서 섭외를 했죠. 예. 성만님 감사합니다. 어, 황유진님 감사합니다. 아, 박영우님도 감사드리고요. 예, 방송인, 저 원래 방송인이잖아요. 삼류 방송인, 삼류 B급 유튜브 방송인. 아, 안지환님도 일곱 표. 역시 제가 이래서 여러분들을 상할 수밖에 없다니까요. 예. 네, 이병옥 프로님이 강남오에서 그 연습장을 하시더라고. 그래서 그 이병옥 프로님을 만나서, 에, 제가 뭐 그걸 하드, 그 라이브를 할 거예요. 그 이병옥 프로님 밑에 있는 프로들도 여자 프로들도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병옥 프로님이 다음 주에 수요일 날, 에, 라이브 잠깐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내일은 제가 알려드린 대로 에, 내일은 그 자꾸 이동규 프로가 자꾸 이거 카톡 보내네. 내일은 에, 동그리티비 이동규 프로님네 놀러 가서 에, 영상을 한 다섯 개 정도 찍고요. 라이브 진행하려고 할, 합니다. 이병욱 프로님이 의외로 재밌으시더라고. 에, 남유리 프로라고 있어요? 남유리 프로가 제일 인기가 있는 프로인가? 그래서 서로 하려고 그러는데요. 그래서 저도 아 그래도 뭐 이병욱 프로님이 아무리 유명하고 뭐하고 해도 그래도 유튜브에서는 우리 구독자님들을 제가 등에 업고 그거 하니까 내일은 제가 한 시 반 정도까지 가서 한 시 반에 가서 이동규 프로하고 한 시간 정도 미리 좀 찍고 나머지 찍은 분량 이외의 거는 라이브로. 아우 감사합니다. 김기영님. 아우 전진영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 어저께 <laughs> 되게 재밌었던 게, 아니 제가 레슨을 딱 했거든. 레슨을 맨 처음에 준비한 거를 아 난 잘했다 이렇게 했는데, 에, 잘했다 했는데 아 나는 그래도 한 별 두 개는 받을 수 받을 거라 생각했어요. 우리 누구였지? 그 이병욱 프로하고 장재식 프로하고 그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그 여자 프로님 한 분 계셨잖아요. 그 여자 프로님이 계셨는데 이병욱 프로님은 뭐 좋은 말씀 해주셨고 우리 장재식 프로님도 좋은 말씀 해주셨어요. 그 다음에 한설이 프로님, 우리 한설이 프로님은 그래도 약간 약간 아, 이런 게 좋겠다라고 말씀해줘서 아, 저는 되게 좋게 받아들였는데 아마 저는 뭐 나름대로 다 설명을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라고 했는데 그게 뭐 그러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좋은 말씀으로 이제 전 했는데 그래서 아 그래도 별 두 개는 받을 수 있겠구나 했더니 딱 열었더니 아니 왜 하나밖에 없냐고. 그러면 둘 중에 하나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우리 이병욱 프로님이나 아니면 장지식 프로님이 거짓말하거나 아니면 완전 반전으로 한설이 프로님이 저한테 백 점을 주고 <laughs> 두 명이 안 준 거지. <laughs> 야, 그, 그럴 수도 있나요? 예. 근데 한설이 프로님은 방송이 끝나고 나서 저한테 아이 제가 뭐 그거겠어요 그러면서 저한테 좋은 말씀 해주셨어요. 예. 그래서 최근에 제가 얼마 전에 알려드린 것처럼 이거를 제가 우리 구독자분은 아니고 우리 회원 개인 레슨 하시는 회원분께 선물로 받았어요. 이걸 선물로 받고 그 다음에 아이패드잖아요. 아이패드 프로 받고 그 다음에 요거를 제가 돈 주고 샀어요. 이 펜 때문에 십삼만 원인가? 어, 되게 비싸. 이거를 샀는데 이거를 산 이유가 뭐냐면 요게 있어요. 제가 방금 전에 온 건데 지금 충전 중인데 이게 있어요. 이거.
이게 스카이트랙이라고 그 실내에서 쓸 수 있는 여기에 이제 카메라가 이게 달려 있는 그건데, 요거를 제가 제 돈 주고 샀어요. 그렇게 무지하게 비싼 건 아니에요. 제 돈 주고 사서 요거 같이 써서, 써서 레슨도 하고, 나중에 제가 그 피씨를 한 대 살 거예요. 피씨를 한 대 사서 이거랑 연결해서 방송용 피씨를 사서 이거랑 연결하고 제가 방송도 하면서 이걸로 같이 보여드리려고 해요. 예, 구질 체크하는 거. 어? 뭐라고요? 뭐, 뭐가 안 맞는다고? 뭐가 안 맞는다 그랬던 것 같은데? 방금? 드라이버 헤드 타점의 헤드 끝에, 끝에? 어느 끝이야? 어느 끝? 얘기를 해야지. 어느 끝? 위에 끝, 아래 끝? 아니면 오른쪽 끝, 왼쪽 끝? 예. 스카이트랙, 얘를 그래서 스카이트랙 때문에 그 선물로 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분에게 먼저 게시를 하셔야지. 음. 어딜요? <laughs> 장비는, 야, 진짜 장비는 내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한 이, 삼천만 원어치 샀을 거야. 예. 뭐 저도 쓰고 우리 구독자분들도 뭐 이렇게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뭐, 어, 제가 나중에 리뷰를 하겠습니다. 뭐 트랙맨부터 시작해서 같이 가가지고, 아, 바깥쪽, 바깥쪽은 이렇게 당기시는 건가? 당기시는 거는 되게 간단하잖아. 이렇게 안 당기면 되죠. 이렇게 나가면 되죠. 이렇게 나가려면 나가야 되잖아요. 그럼 나가려면 먼저 뭐 해야 되죠? 들어와야죠. 안에서 밖으로 나가야죠. 안에서 밖으로 나가시면 돼요. 그냥 과감하게 오른쪽으로 가시더라도 오른쪽으로 치시면 돼요. 음, 나중에 그건 라이브를 했을 때 알려드리고요. 그래서 아무튼 뭐 그 피디한테 연락이 왔는데 내년 이월 중에 무슨 방송이 된대요. 어. 제가 잘못한 거 아니야. 이렇게 저렇게, 그죠? 어. 아, 그 누가 그, 그걸 물어보셨는데, 아, 무선 마이크! 야, 무선 마이크. 근데 라이브는 무선 마이크가 힘들어요. 라이브는, 라이브는 무선 마이크 힘들어요. 제가 이렇게 저렇게 한 건, 아, 설명하면서 이렇게 저렇게 하잖아. 요렇게 말이죠. 요렇게. 이렇게 했지. 내가 언제 이렇게 이렇게 안 했잖아. 이렇게. 이렇게. 근데 그 얘기를 듣고 보니까 엄청, 엄청 <laughs> 저희들 제가 그 얘기를 많이 했긴 했더라고. 예. 근데 이런 사람들이 있으면 저런 사람도 있는 거죠. 그죠? 예, 이런 사람이 있으면 저런 사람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목요일인데다가 월말. 이거 장난 아니겠네. 엄청 쭉 마시겠네. 아, 안녕하세요, 남동이님. 그래서 저는 정말 우재한테도 그런 얘기 했는데, 저는 진짜 우재가 됐으면 좋겠다. 우재가 또 그 뭐지? 인스타그램 방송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우재 그, 그 분들한테 우재 많이 찍어주시고 우재 그거 해주세요 했더니, 아, 우재가 너무 빨리 떨어졌어.
뭔가 좀 그런 게 있나? <laughs> 그래서 아무튼 뭐 굉장히 피곤했어요. 피곤했고 뭐 댓글도 엄청 달라오고 지금 댓글만 달았어 하루 종일. 예. 과감하게, 네, 과감하게 하시면 됩니다. 과감하게. 그래서 아무튼 내년에는요, 제가 항상 말을 했잖아요. 제가 뭐 방송을 나간다 해서 그 방송이 본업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제 방송이 있잖아요. 제 방송이 본업이고 제가 그 전부터 정우재, 김우재가 아니라 정우재. 예. 몸이 너무 안 좋아. 얼굴이 반쪽이야. 완전 반쪽이야. 예. 그래서 그전에도 얘기를 했지만 제가 그 유명한 프로들, 뭐 시합 잘하고 토너먼트 뛰는 그런 프로들도 물론 좋지만 저는 그냥 누구를 가리키는 프로, 투어 프로를 가리키는 레슨 프로, 이런 사람들을 제가 섭외를 해서, 예, 아마 제 채널 중에 채널 했던 것 중에 제일 유명했던 사람이 이신 프로님, 그 다음에 누가 있었지? 이신 프로님하고 요즘에 예, 바쁘다는 핑계로 일 년 동안 얼굴을 못 본 김현우 프로. 이 자식이 말이야. <laughs> 바쁘다고 연락, 그래 전화는 자주 와요. 전화는 자주 오는데 너무 바빠졌어. 예, 김현우 프로가 너무 바빠져서 김현우 프로도 유명하죠. 그 다음에 예, 정우재 프로도 물론 유명하고, 그 다음에 예, 어저께 하림, 박하림 프로, 제가 통닭이라 그랬거든. 생닭. 박하림 프로도 세종시인데 이 분당까지 오는데 한 삼, 사십 분 정도 걸린대요. 그래서 박하림 프로도 한번 온다 그랬어요. 와서 박하림 프로도 라이브로.
김현우 퍼센트 이 자식이 말이야 바쁘다고 김현우 퍼센트 너무
어, 이거 봐. 내가 이걸 했는데 왜 얘 쉘이 뭐야? 쉘이야, 쉘이야. 김현우 이 자식이 말이야 했더니 여기에 뭐 들어갔어. 그래서 그렇게 됐고요. 어, 이병옥 프로님이 이제 또 최초로 우리 유명인 분 중에 한 분이 또 들어오시겠네. 네. 그리고 양태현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그 캘러웨이가 옷이 큰 게 없어요. 그래서 옷 큰 거 준비해 준다 그랬는데, 아니 바지가 안 맞는 거야. 바지가 세상에 바지가 안 맞아서 저 혼자 그 안에 그렇게 따뜻하진 않아도 춥지는 않거든요. 제가 이거 이 바지 이거 제가 다이한 바지 이만 사천 원 주고 사가지고 우리 캘러웨이 담당자 김 과장님이 선물로 주신 라이온 패치 두 개 딱 단 거. 아, 박대성 프로님, 아, 박대성 프로님도 있었죠. 그래서 이 바지를 입고 와서 아 너무 더웠어. 그리고 제가 신고 있는 양말이 오천 원에 네 개인가 세 개인가 해서 되게 두꺼운 양말이거든요. 그거 한 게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아, 바지 보면서 되게 의아하셨죠. <laughs> 양말 이거랑 세트야, 이거랑. <laughs> 그래서 이 바지도 캘러웨이 너무 옷이 작아. 윗도리는 맞는 게 있었는데 바지가 세상에, 아니 내 바지야 이거, 제 바지예요 이거. 제가 입고 있잖아. 제 바지야. 제 바지. 대신에 그 담당자들이, 아 진짜요? 담당자들이 되게 좋아했던 게, 하필이면 요즘에 캘러웨이에서 밀고 있는 라이언 패치가, 또 보여드릴까요? 라이언 패치가 여기 붙어 있잖아. 그리고 제가 돈 주고 산 조그만 라이언도 붙어 있고. 이래서 그 담당자가 홍케이 오케이를 했어요. 어? 그래서 좀 앞으로, 아니 등치 큰 사람은 캘러웨이 입지 말라는 거야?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더니 캘러웨이 메인이 그 필 미켈슨 아니에요. 아니 필 미켈슨이 저보다 더 컸으면 컸지 작지는 않아요. 그럼 필 미켈슨은 도대체 옷을 어떻게 입는 거야? 예. 그래서 아무튼 그것도 있고요. 내년에는 제가 좀 더 신경을 써서 피씨도, 방송용 피씨, 우리는 게임을 하진 않으니까 <laughs> 방송용 피씨를 하나 사서 제가 이 스카이트랙 이거 제 돈 주고 산 겁니다. 이거 협찬받은 게 아니에요. 깎아달라 그래도 안 깎아주더라고. <laughs> 이거 하고, 에, 그 다음에 피씨를 이용해서, 그때는 이제 피씨를 이용하면 무선 마이크를 쓸 수가 있을 거예요. 지금 노트북은 사양이 좀 떨어서 무선 마이크를 못 쓰는데, 피씨를 이용해서 무선 마이크를 써서 게스트가 오든 누가 오든, 그럼 되게 복잡해져요. 오디오 그 소스가 그 오디오 인터페이스라고 있어요. 그 오디오 인터페이스 오디오를 같이 이렇게 물려놓고 다시 피씨로 보내고 캡처 카드로 해서 카메라를 땡기고 말하면 되게 복잡해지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해서, 아, 이영성님 반갑습니다. 그거를 해서 제가 내년 한 봄 정도, 내년 봄 정도는 좀 더 알차고, 이제 이병옥 프로님을 꼬셔서 이병옥 프로님이 나오시면 혹시 알아요? 한설이 프로님도 이렇게 샥 해서 어서 레슨들을 하실 테니까, 전부 레슨을 하실 테니까 레슨 하시는 분들도 모시고, 그 다음에 김주영 프로라고 있죠. 나이키의 등치 크신 분. 그 김주영 프로도 유튜브에 관심이 있다 해서 이제 좀 그거 나오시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연출은 없는데 그런 빅피처를 <laughs> 진짜 빅피처 굉장히 크게 해서, 일단은 제 채널에 저는 카메라 하나만 달랑 있으면 되니까 제 채널에 이렇게 싹 섭외를 해서 그렇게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볼 수 있고, 아, 나중에 우리도 그거 하는 거지. 일 년 있다가 어느 분 거의 조회수가 가장 높냐 해서 그분을 다시 시작하는 거, 뭐 그런 거. 빅피처. 예. 그래서 아무튼 우리 구독자분들께 인사를 드리려고. 아니죠. 싱싱쿠비님 무조건 나와야지. 그 싱싱쿠비님하고 수지김프로, 그 다음에 최길로이, 그 다음에 승배조, 이런 사람들은 무조건 나와야 됩니다. 예, 그냥 안 잘려요. 우리 레나님도 한번 나오셔야 되는데, 예, 우리 스윙, 스윙이 이상하신 분들, 재밌고 실수 많이 하신 분들이 재밌어요. 심상우님 안녕하세요. 우리는 항상 눈높이를 맞추잖아요. 그죠? 우리는 눈높이를 맞춰야 재밌지. 아니, 우리가 무슨 뭐 선수들 경기하는 거 보면 뭐 할 거예요? 그냥 그건 티비에서 보고, 백돌이들, 그 다음에 뭐 구십 돌이들 그 실수하는 거, 그 다음에 어쩌다가 들어가는 거, 그 다음에 가끔 나이스 샷 이런 거 보여드려요. 레나님 한번 또 초청해야 되겠는데요. 레나님 초청해 주셔서 뭐, 근데 사실 필드 영상에 사람들이 많이 안 보니까. 그래서 아무튼 제가 공지는 이거를 활용하겠다는 거, 아이패드를 활용하겠다는 거, 이거 십삼만 원 주고 샀다는 거, 별로 안 좋은 거, 그 다음에 스카이트랙 요것도 쓰겠다는 거, 그 다음에 내일은 이동규 프로님네 가서 이동규 프로님네 가서 라이브를 한다는 거, 그 다음에 다음 주에 이, 이병호 프로, 이병호 프로님이 나온다는 거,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정말 배꼽 인사 감사하게 인사드린다는 거, 예. 그리고 내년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는 거. 뭐 오늘뿐만 아니라 내일도 인사를 드리겠지만요. 예. 아, 오늘 <laughs> 오늘 오늘 거는요, 제가 저번 주에 그 만들어서 올린 건데, 오늘 거는 원래는 기획이 뭐였냐면 왜 당신이 백돌이를 탈출을 못하는가 다섯 가지 이유 했는데, 그 이유들이 이렇게 겹쳐요. 겹쳐서 그 베스트 이유들이 백돌이던 구십 돌이던 팔십 돌이는 좀 틀려요. 그러니까 일단 구십 대 중후반 치시는 분과 백 치는 분이 비슷비슷하거든요. 그래서 다섯 개로 했어요. 근데 그 오늘 올린 거 있잖아요. 대부분의 분들이 그걸 갖고 계세요. 진짜 자기가 구십 대 중후반이다, 중후 백이다 이러면 있잖아요. 무조건 그 안에 들어가요. 그 다섯 개를 다 갖고 있어요. 그래야 거기 치는 분들이에요. 예, 그게 무조건 다 갖고 있어요. 아, 난 아닌데? 이런 분들이 있을 수 있어. 아, 난 아닌데? 맞습니다. 그게 맞아요. 제가 그 메모를 해서 몇백 명을 했었는데, 어, 그게 맞아요. 예. 아이고, 우재야. <laughs> 정프로님 고생 많았어요. 예, 정프로님. 아우, 너무 몸이 안 좋아서 아, 우리 정우재 프로를 그거 했었는데, 음, 정우재 프로님께 박수 보내주세요. 예, 정우재 프로님. 네, 상선낙수님. 네, 정우재 프로가 제가 진짜 사랑하는 동생입니다. 예, 사랑하는 동생이에요. 예. <laughs> 정우재 프로님도 뭐 아직 젊으니까 제가 나이가 제일 많더라고요. 아, 근데 뭐 정우재 프로님도 뭐 많이 발전하셨지. 예. 정말 요즘에, 요즘에 근데 제가 그랬어. 아, 왜 이렇게 뜸하냐 도대체. 이게 봤더니 바쁘기도 하고 몸도 안 좋고 뭐 하는 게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음, 아무튼 뭐 저도 내일 쉬지만 쉬어봐야 뭐 거기 가서 이동규 프로님 만나고 얘기 좀 나누고, 아무튼 빅피처가 있습니다. 내년에는 또 우재 프로 또 한번 또, 에, 우재 프로 또 우리 채널에 또 와야지. 원년 멤버인데. 예, 와서 또 레슨도 좀 하셔야 되고. 네, 감사합니다. 이우성님 맞나? 승님인가? 네. 그래서 지금 목요일이니까 다들 또 이거, 이거 한잔하러 가시잖아요. 강서구인가? 거기가, 거기가 어디지? 강서구는 아니, 아, 강서구. 야, 그거는 저기 우재가 와야죠. 우-, 강서구까지는 못 가지. <laughs> 중간에 뭐 이렇게 뭘 해야 되나? 예. 강서구, 서서울, 김포. 아, 거기 차 장난 아니더라고요. 아, 네네네. <laughs> 이우성님. 네. 근데 어저께 깜짝 놀란 게 저는 JTBC 가는데, 예, 저는 딱 한 시간 반, 한 시간 사십 분 걸렸어요. 전화를 했어. 한 시, 한 시, 열두 시 이십 분에 정우재 프로에게 전화를 했어요. 지금 출발할 거예요. 좀 이따 출발할 거예요. 했는데 열두 시 이십 분에 전화했는데 딱 오니까 열두 시 사십 분에 왔더라고. 십 분밖에 안 걸린대요. 예. 그래서 아무튼 예, 내일 또 인사를 드리겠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우리 구독자분들 덕분이라는 거, 예. 예, 많은 도움을 제가 받은 것 같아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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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도움은 진짜 별거 없는데, 예, 많이 도움을 받아서 제가 정말 기분이 좋더라고요. 음. 예, 그 내년에 한 이월 달쯤에 뭐 새로운 프로가 나온다니까 그때 뭐 오늘 이력서도 보내라고 해서 냈거든요. 그 명함 줄래나? 아, 그럼 뭐, 명함이 딱 있으면 멋있을 텐데.
지바, 아, 반성담화. <laughs> 제가 아무튼 빅피처를 그리고 있으니까, 예, 내년에 좀 더 재밌고 유익하고 많은 유명 프로님들 오시고 하는, 예, 그런 계기를 만들어서, 어, 저도 레슨을 하고 다른 분들 좀 레슨하는 방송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요일인데요. 즐거운 그 저녁 되시고요. 예, 송년회 끝나신 분, 아직 안 끝나신 분들 재밌게 하시고 항상 제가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우리 구독자분들의 눈높이를 맞추고 좀 더 재밌는 방송을 하도록, 예, 하겠습니다. 저는 도구의 달인이에요. 후비고고고. <laughs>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예, 좋은 하루 되시고, 예, 건강한, 예, 연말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내일 이동규 프로와, 예, 동구리티비 이동규 프로와 같이 또, 예, 레슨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즐거운 하루 되세요. 저는 이제 일해야 돼. 이제 회원분들이 오실 때가 됐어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응원해 주시고 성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 <laughs> 핸드폰이 좋아서 그래요. <laughs> 자, 네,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